예, 관계대명사 종류가 되게 많아요. 관계대명사 있고요. 관계부사 있는데 선행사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사람, 사물, 동물이냐에 따라서 뭐 who냐, whose냐, 예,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기초적인 내용이니까 잘 이제 외워야 이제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이런 형태가 있구나. 선행사 앞에 선행이라는 건 앞에 위치한 단어를 얘기하죠. 그렇죠? 예, 그다음 이제 관계부사는 뭐예요? 이번엔 대명사 틀리게 장소냐 시간이냐, 예, 이런 선행사 종류에 따라 달라지는 형태입니다. 예. The man who lives next door, 여기까지 이제 딱 끊어지겠네. 그럼 who부터 여기까지 내용이죠. 옆집에 사는 그 남자는, 이게 주어죠. is 동사 친절하다, 이렇게 되겠죠. 원래 간단한 문제, The man is kind 하면 그냥 쉬워요. 그 남자는 친절해. 어떤 남자야? 옆집에 사는 남자 하니까 좀 이렇게 길어졌다는 얘기죠. 그다음에 the day when we first met. 아, 날이야. 어떤 날입니까? 그렇죠. 우리가 처음 만났던 날. 그러면 when 이하가 뒤에서 이렇게 the day를 꾸며주네요. 그렇죠? 이런 게 관계사입니다.